국내 최대 태양광 발전소 점검 경험을 갖고 있는 고장진단 전문 인력의 현장 진단을 통하여 설계, 시공, 설비, 운영 등 문제점을 파악하고 각각의 문제점들의 원인 분석과 개조, 개선 방안 등을 다양한 유형의 진단 경험을 통하여 문제에 대한 최선의 해결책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. IR 드론을 이용한 열화상 진단법은 태양광 발전소의 고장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진단기법입니다. IR 드론을 이용하여 핫스팟, PID, 단락, 결선 등의 태양전지 모듈 고장을 즉시 확인할 수 있으며 태양광 발전소 모듈 단위 고장을 매핑할 수 있습니다. 스트링별 또는 개별 모듈의 고장 유형 분석을 위해 IV 커브 측정기를 이용한 고장 분석이 가능합니다. 별도의 모듈 분리나 이동 제약 없이 문제점을 즉시 확인할 수 있으며 고장 유형 분석이 가능합니다. 또한 환경적 요인에 의한 출력 영향을 파악하기 위해 음향 분석기를 사용하여 1년 단위 12개월 태양의 입사 효율을 측정하여 최적의 태양광 발전 시스템 성능을 비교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. 고급 진단법 electroluminescence 촬영 기법을 통하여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태양전지의 결함을 찾을 수 있습니다. 태양광 모듈에 전류를 흘려 특정 파장대의 빛을 발광시켜 태양광 모듈 또는 셀의 고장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. EL 진단 검사법은 검사 자체의 높은 유용성과 신뢰성을 갖는 진단 분석법입니다. 태양광 시스템의 발전량, 장애 등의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자사에서 개발한 태양광 모니터링 플랫폼 PVSOS를 이용하여 고장 이전에 예방 정비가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제공합니다. PVSOS를 이용하여 태양광 발전 설비 관리를 용이하게 할 수 있으며 태블릿을 통해 사업주가 어디서든 상태를 확인하고 조치가 가능할 수 있도록 합니다.